네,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목 아까 보여주셨긴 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다음 세대 큰 소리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네, 우리 전체의 주제는 다믿세죠. 다믿세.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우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꿈을 꾸는 다음 세대. 내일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다음 세대. 그래서 계속해서 성경에 나타나는 다음 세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키우셨던 6명의 인물들을 토대로 저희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보면 이제 제목처럼 꿈을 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현재 꿈을 꾸면 안 돼요. 지금은 꿈꾸는 시간이 아니에요. 일어날 시간이에요. 잘 듣고 꿈을 꾸는 시간이에요. 자, 이해했어요? 지금은 꿈을 꾸면 안 돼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꿈을 꿔야 돼요. 어렵죠? 그래서 지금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꿈꾸는 걸 좋아합니다. 본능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고 되고 싶고 자꾸만 미래를 바라보고 뭔가를 목표로 정하고 그래요. 그게 하나님 심어주신 본능이라 그렇습니다. 자꾸 비전을 갖고 꿈을 갖고 싶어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진짜 꿈이 무엇인가, 비전이 무엇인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듣고 어른이 되어서도 찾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에서 진정한 꿈, 하나님이 주신 꿈, 믿음으로 다음 세대가 꿈을 꾸라고 하는데 도대체 꿈이 뭐예요? 도대체 비전이 뭔가요? 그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꿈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표현이 약간 우리 다음 세대 틱합니다. 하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잘 아시는 본문인데요. 요셉이 꿈을 꾸죠. 두 가지의 꿈을 꾸는데 첫 번째 꿈은 밭에서 곡식단을 거두어서 묶는데 이삭이 묶어서 세운 곡식단은 일어서서 가운데 서 있고, 그리고 나머지 형들이 거둔 곡식단들은 가운데 있는 요셉을 향해서, 요셉의 단을 향해서 절을 했던 꿈입니다. 참 관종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얘기를 형들한테 해버려요. 그래서 미움을 당해요. 근데 참 신념이 강한 요셉이었습니다. 또 꿈을 꿔요. 또 꿈을 꾼 이후에 두 번째 꿈 얘기를 또 가서 합니다. 두 번째 꿈은 뭡니까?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이에요.
두 가지 꿈을 꾸는데 두 가지 꿈은 같은 꿈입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두 번의 꿈을 보여주신 것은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것이 그 의미예요. 요셉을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입니다. 실제로 이 꿈을 주신 하나님은 요셉을 이때로부터 20년 후에 사용하게 되세요. 여러분이 꾸는 꿈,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어른들, 지금도 꿈이 있으신가요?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꾸는 꿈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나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어디서부터 시작한 꿈이에요? 한 2년 정도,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저희 5명의 독수리 오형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무슨 이야기가 시작돼서 그렇게 질문했는지 모르겠는데, 얘들아, 너희들은 커서 뭘 하고 싶니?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 중에 남자애들만 대답을 했어요. 4명의 남자애들이 대답을 했는데 마지막 한 명은 대답을 못했죠. 그때 말을 못하니까. 그래서 지금도 말을 잘 못해요. 못 알아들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 아이가 남자애들 3명 중에 한 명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비장한 표정으로 저는 토르요. 토르 누군지 모르세요? 모르셔도 됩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었던 다른 녀석이 어? 질 수 없지. 난 아이언맨. 그리고 세 번째 녀석이 흐름이 그러니까 자기는 안 되고 싶은데 그냥 얘기한 거예요. 난 그럼 스파이더맨. 그리고 세 명의 아이가 저를 쳐다봅니다. 아빠 뭐 할 거야? 이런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아빠는 헐크. 와! 이제 저희 집은 어벤져스가 됐어요. 캡틴 아메리카노만 찾으면 돼요. <laughs> 재밌게 표현했지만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이 사회가 준 잘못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요. 내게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내가 뭐 하고 싶고, 내가 뭐가 되고 싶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부모도 사회도 학교도 심지어는 교회도 너 뭐 하고 싶어? 너 뭐 되고 싶어? 그러니까 이 아이들에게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꿈이. 모두 그래요. 내가 되고 싶은 것을 생각해요. 하지만 꿈은 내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하늘로부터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요셉이 그랬죠. 그 꿈은 자기가 밤새 고민해서 어떤 꿈을 꿀까 고민해서 꾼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꿈이죠. 여러분의 생김새가 전부 다르죠.
지문이 전부 다릅니다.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문은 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대요. 왜 그럴까요? 제가 그걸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생긴 거 아주 조금이라도 전부 달라요. 지문은 다 다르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전부 다르시다는 표현이 아닐까 싶어요. 비슷하게 일어날 수 있지만 완전히 똑같이 일하진 않아요. 우리가 미래에 또 현재에 우리 어른들과 다음 세대가 꿈과 또 비전을 실현하고 현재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똑같은 일을 하는 분들은 없어요. 미묘하게 차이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전부 다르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통 꿈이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떠올려요. 하고 싶은 것을 떠올려요. 그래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꾸고 있는 꿈이 뭔지 생각해 봐야 돼요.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내가 원해서 꾸는 꿈인지 잘 들여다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를 향한 꿈인지, 다시 얘기할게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나를 향한 뜻인지, 아니면 내가 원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 계획인지를 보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꿈꾸고 있잖아요. 미래에 뭐 하고 싶다 이런 거. 그런데 꿈은, 비전은 내게서부터 올라가서 주님 도와주셔야 되는 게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와 내가 그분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진짜 꿈과 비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목사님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죠. 어렸을 때부터 들었으니까. 그래서 두 번째가 중요해요. 세 번째도 중요한데 오늘 세 가지 나눌 건데요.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째 시작. 네, 말씀드린 대로 하늘로부터 시작해서 그래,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것이 있겠지. 계속 찾는데 왜 거기서 틀어지냐면 자꾸 뭔가 된다, 뭔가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연결이 안 됐던 거예요. 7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여기서 보면 이 꿈에서 요셉은 무엇이 되지 않죠. 하나님이 주신 꿈인데 뭔가 된 것이 아니죠. 뭐예요? 보면 일어섰다라는 표현을 해요. 내 단은 일어섰다. 근데 이것이 원어적인 부분으로 원어로 보니까 목사님 깜짝 놀랐어요. 이 단어가 뭐냐면 신약의 한 부분하고 똑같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일어서다라는 단어가 뭐냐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 죽은 딸을 예수님께서 살리시러 가셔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내 옆에 자는 우리 소녀가 있다면 달리다 구면서 깨워주세요. 달리다 쿰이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쿰이 바로 일어서다예요.
뜻은 뭐냐면 바르게 서다, 곧게 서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 것, 그렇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 주신 꿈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뭔가 되려고 계속 고민해요. 뭐가 되지? 뭐가 되지? 그래서 요셉은 그 꿈을 받아서 그런지 이후에 노예로 팔리잖아요. 형들이 미워해서 노예로 은 20에 팔아버려요. 그 오랜 몇천 년 전에도 인신매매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가족에서. 이 가족들이 동생을 팔아버렸는데 하나님 앞에 나는 굳게 서야 돼. 그 단어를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노예였지만 어디 가서나 인정받은 곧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르게 서 있었어요. 음란에서 바로 서 있었죠. 보디발의 아내, 친위대장 아내와 친밀하면 얼마나 탄탄대로가 열리겠어요. 그런데 그 과정을, 그것들을 끊어내는 바로 서는 것을 행했죠. 그 다음에 감옥에 가잖아요. 근데도 거기서도 간수장이 모든 감옥의 실무를 다 맡길 만큼 정직했다는 거예요. 믿을만 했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바로 서 있는 꿈, 일어서다. 이것이 이 요셉이 행했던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바르게 서는 것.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잘못된 표현을 계속 듣고 자랐어요. 너 뭐 될 거야? 너 커서 뭐 될 거야? 지금도 그런 표현을 저도 그랬어요. 제가 어렸을 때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요즘은 그런 얘기 잘 안 하죠. 애들이 막 화를 내니까. 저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볼 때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넌 뭐 될 거니? 그럼 전 두 가지의 꿈이 있었어요. 뭐 구체적으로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 꿈은, 네, 웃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슈퍼맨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슈퍼맨이 제 꿈이었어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보자기를 이렇게 맵니다. 보자기를 메고 높은 데서 막 뛰어내려요. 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슈퍼맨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보자기를 매면 날 수 있구나. 근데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알았어요. 아, 이게 현실이구나. 그리고 얘들아, 높은 데서 많이 뛰어내리면 안 돼. 목사님 나중에 알았는데 그때 성장판이 다친 것 같아요. 많이 뛰어내려서 그때 왜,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슬픈 얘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성룡이었어요. 성룡. 우리 성룡 아시죠? 액션 배우인데요. 와, 신기하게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도 주먹을 날리잖아요. 바람 소리가 나. 이런 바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래서 동네에 나가서 이 성룡 흉내를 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과 대련을 했습니다. 겨루를 해서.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길거리에 모르는 사람과 대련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개그맨이었습니다. 개그맨 됐으면 성공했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있으시죠? 네, 저도 어디선가 지금 버라이어티 쇼를 이렇게 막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자꾸 뭔가 되라, 뭐가 될 거냐 물어보니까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슈퍼맨이 되겠다, 액션 배우가 되겠다, 개그맨이 되겠다, 뭐가 되겠다, 뭐가 되겠다. 세상은 이렇게 우리에게 계속 되라를 강조해요. 어떤 되라냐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되라, 좋은 대학 나온 사람이 되라, 돈 많은 사람이 되라, 예쁜 사람이 되라. 여기에 좀 가슴 아린 게 있는데, 아이들이 방학 끝나고 나면 못 알아보겠어요. 네, 이제 튜닝을 하고 오신 건데요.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올라갈 때 선물로 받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얘들아 근데 여기 좀 본문에 없는, 원고에 없는 내용인데 6학년에서 1학년 올라갈 때 쌍수를 하면 얼굴이 변해요. 나중에 풀려버려. 돈이 아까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대학교 갈 때 하는 게 정착이 잘 됩니다. 어떻게 해요 목사님, 빨리 얘기해야지. 나 벌써 했는데. 예쁜 사람들을 사회에서 원하는 거야. 예쁜 사람들. 그죠? 애들이 끊임없이 이뻐지기를 원해요. 세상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쁜 사람 돼야 인정받는 거야. 멋있는 사람 돼야 인정받는 거야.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까요? 예수님 우리에게 하신 말씀 중요하잖아요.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사랑하라, 베풀어라, 참아라, 전하라, 고치라, 가르치라, 가라, 나누라, 그리고 생명을 주라. 다 행하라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 뭐가 되라고 얘기하신 적이 있긴 있어요. 두 가지인데 제자가 되라, 증인이 되라. 결국은 행하는 사람이죠. 제자도 따르는 사람이고 증인도 증거하는 사람이니까 행해라. 우리 같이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이 이 얘기를 왜 하셨냐면 율법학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그랬어요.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근데 계명이 많잖아요. 그럼 그게 왜 그런지를 질문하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성경 가져와 봐. 성경을 딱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당시에는 성경이 두루마리로 돼 있어서 엄청 컸거든요. 그걸 모아서 다 세 구절로 하셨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결국 좀 있어 보이게 표현하면 우리의 꿈은 to do가 아니라 to be가 아니라 to do라는 거예요. To be가 아니라 to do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은 알지만 세상에서 또 학교에서 여러 군데서 얘기하는 되라, to be, to be가 중요해. To be. To be가 중요한 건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인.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 삶을 사는 거죠. 우리는 이제 누군가 너 커서 뭐가 될 거야? 너 뭐 하고 싶어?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대답하면 좋겠어요. 저는요, 아프고 다친 병든 사람을 돕고 싶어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배우고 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 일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우리를 향한 뜻을 아직도 못 찾고 있어요. 왜냐하면 뭔가 돼야 되니까. 20년 후에 30년 후에 뭔가 돼야 되니까 그 사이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도 안 이루어지는 것 같은 거죠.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은 지금도 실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것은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꿈과 비전의 단어가 지금 이 순간 바뀌어버립니다. 뭘로 바뀔까요? 사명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감격과 놀라움과 그 고마움 때문에 다 아시잖아요. 경험하셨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수련회 가서 막 펑펑 울면 나중에 소감문에 뭐라고 쓰냐면, 제가 주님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을 터치하시고 만지셔서 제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까요? 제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게 예수님 만난 사람의 당연한 이치예요. 그분이 너무 좋아서 그분이 날 구원하신 게 너무 감사하니까 그분 따라 그분이 원하시는 거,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 하고 싶은 거죠. 그걸 교회에선 사명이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라는 겁니다. 진짜로 예수님 만난 사람들의 고백이 그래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 제가 주님 위해서 뭐 할까요? 너 가진 거 다 팔아서 소유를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줘라, 도와라, 함께 있어줘라, 소외되고 우는 사람하고 같이 친구해줘라, 부끄럽고 연약하지만 그렇게 해라, 내 양을 먹이라. 다 전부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경에서 해라, 해라, to, do, to, do 얘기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말씀 듣고 to be, to be 하니까 비전과 꿈이 못 찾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소외된 자에게, 병든 사람을 돕고 싶어요 라고 꿈을 정한 사람은 의사가 될 수도 있고요, 상담가가 될 수도 있고 음악치료사가 될 수도 있어요. 제빵사가 될 수도 있고 바리스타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목적이 같아요. 방법은 다르지만 목적이 같아요. 하나님께 영광, 그분의 사명 잘 알아야 돼요. 여기서 서울 가는 길은 다 다르죠. 어떻게 가느냐? 자기 스타일이 있죠. 하지만 목적지는 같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꿈을 꾸고 비전을 꾸고 방법이 다르고 직업이 다르더라도 우리의 꿈과 비전, 사명의 목적은 한 곳에서 만나야 돼요. 우리 모두가 거기서 만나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나라, 그런 여러분들이 되고 그런 다음 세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안 되니까 대학을 정하고 전공을 정해요. 신기하죠? 내가 주님께 뭔가를 해야겠다 그러면, 그래 내가 무엇을 할까? 도와야 되는데, 사람을 고쳐야 되는데, 아 그럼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럼 이것을 잘하는 학교가 어딜까라고 가는 것이 아니라 대학을 정해요. 그리고 전공을 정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것을 선택했는지 대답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게서 시작한 것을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기도 제목이 있는 거죠. 그래서 꿈이 의사인 사람은, to be인 사람은 그 꿈을 이루기 전까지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안 돼요. 어려워요. 너무 높아요. 그래서 바뀌어요. 좌절해요. 낭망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뜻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룰 수 있어요. 이것은 우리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됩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래요. 저는 나이가 많아서요. 이제 뭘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럼 나이 60, 70, 80 넘으신 분이 한 번도 교회 오지 않았는데 예수 믿으면 하나님은 그때도 사명 주시는데 그분의 꿈이 없는 건가요? 세상의 논리라면 만약에 정말 to be가 맞다면 그분에게는 꿈이 없어야죠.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도 80에 부르시잖아요. 부르시면서 어떤 꿈을 주세요? 성경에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표현해요. 가라. 모세를 불러놓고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가라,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여전히 to be가 아니라 to do입니다. 뭔가 되는 게 아니라 뭔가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 꿈이에요. 근데 마지막이 참 중요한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꿈을 꿔서 나만 좋으면 그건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꿈이 아니라 자기의 야망이나 욕심이 될 수 있어요. 목사님이 제가요 여전히 작은 소망, 뭐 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뭐냐면 키가 크는 겁니다. 아직도 그 꿈을 갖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실현되면 누가 좋을까요? 제가 좋죠. 주변 사람들은 안 좋아요. 맞아요? 살 빠지면 누가 좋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아, 그래. 그렇게 될지어다. 그렇죠? 그런 일들, 그런 꿈들, 그런 계획들이 있어요, 우리에게. 어떤 프로젝트, 직장, 내가 갖고 있는 앞으로의 계획들이 나에게만 좋다면 그건 꿈이 아니에요. 어떻게 돼야 돼요? 꿈이 이루어질 때 내 주변이 더 좋아야 되고 내 주변이 많이 바뀌어야 돼요. 더 많은 것을 누려야 돼요. 요셉이 그랬어요. 가는 곳곳마다 요셉이 있는 주변에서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형들이 요셉을 팔아 애굽의 노예로 갔지만 보디발의 집에서 그랬죠. 같이 읽어볼까요? 창세기 39장 5절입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한 때부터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노예 신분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바로 섰죠. 행했죠. 정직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받게 하시고 주변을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 읽어볼까요? 애굽 총리가 된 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여기서 바로는 파라오를 뜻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파라오, 턱 이렇게 길고 사자머리한 그 왕 있죠. 그 왕은 신이었어요. 그런데 요셉에게 모든 걸 맡깁니다. 7년 극심한 기근과 흉년이 들어 사람들이 아우성에 배고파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각국의 사람들이 다 와요. 그 사람들을 먹입니다. 그때 형들도 오는 거죠. 요셉의 꿈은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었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주변이 더 좋아지고 기쁨을 누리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진짜 꿈이며 진짜 비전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행동하는 사람들, to do를 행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to be로 이끄시는 거예요. 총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받으신 꿈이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일을 그렇게 행하셨죠. 예수님의 꿈이 뭐였어요? 예수님의 비전이 뭐였어요? 예수님의 삶이 뭐였나요? 죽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왕이 되라고, 우리 왕이라고 할 때도 to be가 아니라 나는 to do다. 왕이 아니다. 가르치고 고치시고 소외된 자 안으시고 문둥병자 만지시고 그렇게 행하셨던 예수님. 그리고 하늘로부터 받은 꿈을 이루시기 위해 더러운 범죄자인 우리를 대신하여 매를 맞으시고 매달리시고 생명을 버리셨어요. 다 행하신 거예요. 그리고 죽음에서 일어나셨죠. 쿰 하셨죠. 바로 서셨죠. 하나님의 아들로 죽음을 이기시고 바로 서셨을 때 우리 모두가 죽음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근거와 이유를 만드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가 구원받았어요. 예수님 때문에. 요셉도 그랬어요. 요셉의 꿈 때문에 주변이 다 살았어요. 고대 근동지방에 있는 모든 나라가 살았어요. 예수님 한 분이 바로 서서 행하셨던 꿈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았어요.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우리도 그래야 돼요. 우리가 꿈을 꾸는 진정한 하나님의 꿈이라면 나보다 내 주변 환경, 사람들이 더 좋아야 돼요. 그것이 진짜 꿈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밀가루, 소금, 설탕이 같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그럼 저 멀리서 어떤 게 소금인지 구분이 될까요? 안 되죠. 고마워요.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예배 드릴 때 모두가 비슷해요. 누가 소금인지 몰라요. 그죠? 밀가루도 있고 설탕도 있어요. 근데 세상을 변화시키고 썩지 않게 만드는 소금은 이렇게 보면 몰라요. 어떨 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썩고 있는 곳에 넣어봐야 알아요. 그 효력이 썩고 있고 부패한 곳에 넣어봐야 이 소금을 알 수 있죠. 소금인지. 하늘의 꿈을 가진 사람들의 그렇게 구별하세요. 하나님이. 어떻게요? 그 시간 안에 넣어보시는 거예요. 가장 힘들 때, 가장 시간이 없을 때, 가장 가난할 때 그 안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소금인지 확인하시는 거죠. 그리고 장소 앞으로 인도하세요. 시험 앞에, 성적 앞에, 대학교 앞에, 직장 앞에, 돈 앞에, 사람 앞에 하나님이 넣으시는 거예요. 소금인지 알아보기 위해. 그 전까지는 몰라요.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할 땐 모두가 소금인 것 같죠? 아닙니다. 진짜는 그때 구분됩니다. 멀리서 보면 모두가 비슷해 보이죠. 예배드릴 때는 모두가 비슷해 보입니다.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할 때는 밀가루와 소금, 설탕의 구분이 안 돼요. 그때가 되면 구분이 됩니다. 언제요? 꿈을 꿀 때. To be가 아니라 to do를 할 때.
지질이 못난 깡통과도 같은 인생이어도 목사님은 철저히 여러분들을 사랑할 거예요. 만날 거예요. 복음을 전할 거예요. To be가 아니라 to do예요. 목사님 지금 그거를 하고 있고 우리 모두가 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to be로 이끄실 겁니다. 이제 다음 세대 친구들뿐만 아니라 모든 가정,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나이가 많든 적든 어리든 모두가 꿈이 있어야 돼요. 사명. 그것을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때 그 역사로 이끄실 주님을 기대하는 우리 다음 세대와 늘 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